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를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절망의 바닥에서입니다. 어디가 절망의 바닥일까요? 여기저기에서 절규하며 이제는 바닥이라고 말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왕따로 말미암은 극심한 소외감, 가정과 직장에서의 어려운 상황들, 여러 문제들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성문에 가까이 이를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여기에 절망의 바닥에 떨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홀로 사 있는 여인이 독자인 아들을 먼저 보내고 있습니다. 과부로 살면서 아들의 소망을 두고 살았습니다. 아들이 청년이 되어서 이제는 의지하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소망이 끊어졌습니다. 여인을 버티고 있던 인생 버팀목이 부러졌습니다. 여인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님이 보시기에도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여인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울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아들의 관에 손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외칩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그러자 죽었던 아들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일어나 앉아 말을 했습니다.
주님은 살아난 청년을 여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절망의 바닥에 떨어진 여인을 건지셨습니다. 부러진 인생 버팀목을 다시 소생시켰습니다. 여인에게 소망을 돌려주셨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물하셨습니다. 청년에게 새로운 삶을 주었습니다. 절망의 바닥에 떨어져 있을 때에, 인생의 터가 완전히 무너졌을 때 주님은 나를 보고 계십니다. 불쌍히 여기며 위로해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소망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생명의 빛입니다. 누구나 절망의 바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바닥에서 나오는 방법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일정 기간 동안 기도를 시작해 보십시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절망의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다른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에 집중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면 어떨까요?